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아, 이렇게 살이 많이 쪘냐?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게 좀 오랜만인 것 같은데 맨날 비포 애프터랑 보컬 레슨 영상만 올리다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막 여기저기서 안부 문자가 많이 오세요. 은준 선생님 뭐 괜찮으신가요? 뭐 학원 지금 어떤가요? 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많으신데 근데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건강하게 잘 있고요. 코로나 때문에 학원 수강생분들이 좀 줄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러분들 그게 실제로 안 그래요. 코로나 같은 이런 게 벌어지면은 지금 직장을 쉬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오히려 이럴 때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laughs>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컬 학원들 수강생분들이 줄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계속 똑같이 계속 바빴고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계속 잠잠해지면서 계속 더 많은 수강생분들이 지금 문의를 주시고 오시거든요. 매번 바쁘다는 말씀만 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이 머리 자를 시간이 없어가지고 머리도 못 잘랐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깔끔한 모습으로 <laughs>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굉장히 바쁜 와중에 좀 좋은 일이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작업실을 옮겼는데 이 방음 부스를 새로 설치했는데 이 방음 부스가 너무 좋고 깔끔하고 넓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부스도 새 걸로 깔고 해가지고 기념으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좀 이렇게 뭔가 대화하면서 뭐 이렇게 제 얘기도 좀 하고 뭐 조금 더 이렇게 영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제가 레슨 영상들 이렇게 올리면서 굉장히 요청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가수 분석을 해달라는 요청을 제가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제가 예전에 뭐 이렇게 박효신 씨 얘기를 하고 뭐 김나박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런 걸 굉장히 재밌게 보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가수 분석을 이렇게 해달라는 요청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제가 가수 분석 같은 거는 좀 이렇게 다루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뭐 박효신 씨에 관해서는 지금 요새 레슨할 때도 사실 요즘 박효신 씨의 이런 창법이나 이런 발성이 지금 레슨 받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영상에서 박효신 씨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긴 했지만 가수 분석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를 좀 많이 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 그런 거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드릴 건데 영상으로. 그리고 악플러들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볼 겁니다. 악플러들. 뭐 악플러들은 뭐 저희 같은 보컬 레슨 영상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뭐 다른 분야에서도 굉장히 골치를 앓는 상황이죠. 저는 사실 악플러들에 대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거든요, 사실은. 뭐 예전에 영상 초기에는 악플들이 이렇게 조금씩 달렸는데 요새는 거의 안 달리고, 그리고 악플 자체를 제가 읽지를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일단 제 주위는 그렇거든요. 뭐 제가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악플을 다는 사람들의 정신 상태가 어떤 상태일까요, 과연? 일단 저희 채널에서는 악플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거나 환대적이진 않아요. 악플을 굉장히 적대시합니다. 뭐 다른 채널에서는 뭐 악플들까지 받아들일 줄 알아야 뭐 채널이 더 클 수 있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 생각은 완전히 틀려요. 저희 유튜브에 댓글 다셨다가 삭제당하신 분들은 본인들이 알 거예요. 굉장히 개념이 없거나 말 막 하거나 이런 댓글들만 모조리 그냥 다 삭제해버리거든요. 일단 그 밑에서 그분들끼리 싸우는 거는 둘째치고 저는 그런 분들의 정신을 굉장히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나랑 관련이 없고 그냥 뭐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여러분도 어떠한 영상 보시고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세요? 이거를 무조건 욕해야겠다고 막 로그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말을 막 쓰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제 주위에는 그런 분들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뒤로 가고 그냥 관심이 없죠. 안 보고 그냥 넘어가죠, 그냥. 그러니까 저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 사람은 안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렇게 지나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런데 그거를 로그인까지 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막 유심히 본 다음에 뭐 댓글을 악플을 써놓는다? 저는 제 상식으로는 그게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이 인터넷 그래서 실명제가 굉장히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뭐 제 노래도 마찬가지고 저희 유튜브 댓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댓글들을 이렇게 돌려서 좋게 말씀하시거나 이렇게 좀 이해될 만한 내용들로 말 막 쓰고 이런 분들 댓글은 거의 없어요. 뭐 제 노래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뭐 댓글을 쓰는 사람들 중에서도 굉장히 그거를 뭐 좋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그건 저도 기분이 좋죠. 그리고 저도 그분의 의견 어떻게 보면 받아들이게 되는 거고 그런 건 안 지워요, 여러분들. 그런데 무슨 말도 안 되게 <laughs> 그러니까 돌을 계란이라고 우기는 거지. 막 이렇게 댓글 다는 사람들은 저는 제가 정말 상대를 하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아예 그냥 다 이렇게 삭제를 해버리거든요. 수용하기가 싫어요, 그런 분들은. 차라리 저를 찾아오시든가. <laughs> 뭐 인터넷 댓글 가지고는 수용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이해시키려고 하지도 않아요. 마음에 안 들면은 그냥 안 보는 게 당연한 건데 로그인까지 해가지고 댓글까지 다는 사람들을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이런 입장이고, 그 예전에 이건 굉장히 재밌는 일화인데 그 예전에 제가 부른 노래 영상을 가지고 그걸 막 어떤 사이트에서 공유를 해가지고 막 제 노래를 가지고 막 분석을 하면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 사이트에서. 근데 저는 몰랐어요. 저는 그런 데를 모르거든요. 인터넷 사이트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누가 알려줘가지고 한번 봤단 말이에요. 근데 예전에 저 어렸을 때부터 뭐 그렇게 인터넷 게시판 그런 사이트에서 막 글로 배우고 노래를 막 그런 건 예전에도 있었어요. 저는 그런 걸 정말 안 좋아하는데 보컬을 뭐 글로 배운다거나 뭐 무슨 게시판에서 뭘 보고 이렇게 할 수는 절대 없는 거거든요, 그거를. 그래서 저는 그런 인터넷 사이트 정말 안 좋아하는데 아직도 그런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뭐 그런 사이트에서 제 노래를 공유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분석을 하는데, 근데 되게 웃긴 게 그 사이트에서도 그런 걸 보시고 저희 채널에 들어와가지고 저희 채널에서 뭐 하고 있는지 이런 거 다 보고 오히려 레슨을 받으러 오신 분들이 많았어요. 어떻게 알고 왔냐 그랬더니 그 사이트에서 보고 왔대, 처음에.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사이트에서 그게 홍보가 되더라고, 그게. 그러니까 영상을 공유해간 사람이 그런 목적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또 홍보 효과가 되더라고요. <laughs> 오히려 제 입장에서는 저희 레슨이 이렇게 좀 알려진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더 고맙더라고요, 그게. 뭐 제 노래에 관해서는 그런 일화도 있었어요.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굉장히 지금 보컬 트레이닝으로 굉장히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제 입으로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항상 결과를 이렇게 유튜브에다 올려드리고 있고 또 이제 그런 걸 보고 많이들 오시고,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제가 이렇게 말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항상 결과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노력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보시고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 이런 보컬 학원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대로 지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운영을 하는 거예요. 후기도 있고 수강생분들 모조리 다 before after 있고, 그리고 뭐 강사까지 노래 잘하면 굉장히 좋고 강사 노래까지 있고, 그리고 요새는 제가 보컬 레슨 실제 음원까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죠. 이런 게 고루 다 있는 학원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을 제가 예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렇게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올려드리고 있는 거고, 이제 유튜브에서도 이제 저를 많이 아시더라고요. 뭐 다른 큰 학원 보컬 학원에서도 이렇게 배우러 오세요. 배우러 오시고 이제 뭐 그런 거죠. 뭐 그런 분들도 있어요. 처음에 굉장히 그리고 의심 많은 분들, 보컬 학원 이제 그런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 사람이 정말 나를 바꿀 수 있을까 이런 의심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오히려 그런 분들이 굉장히 오래 하세요. 오히려 그런 분들이 굉장히 오래 하시고, 그러니까 악플 달고 나는 사람들은 이제 자기의 경우만 생각하는 거지, 보는 눈이 좁으니까 지금 레슨이 어떻게 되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고 이런 걸 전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저희 레슨 자체가 이렇게 원초적으로 건드린다 그래가지고 노래하는 거 이렇게 쓰게 해가지고 기본기 자체 다 뜯어 고치는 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컬 레슨이지만 사람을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을. <laughs> 악플에 관해서 얘기를 조금만 더 하고 넘어가자면은, 이제 가끔 제 노래에도 이렇게 악플이 달릴 때가 있어요. 뭐 이렇게 가끔 장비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여러분들 그 제가 노마이크로 불리는 노래 있잖아요. 오히려 그렇게 올렸을 때 레슨 문의가 많이 와요, 여러분들. 그 다음날 그래서 그거 보고 <laughs> 문의 주신 분들이 꽤 많아요. 제가 부른 노래 보고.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프로가 어떻고 아마추어가 어떻고, 프로 아마추어는 여러분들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프로 아마추어는 어디서든 노래를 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을 프로라고 하는 거지, 뭐 장비가 어떻고 따지는 사람들이 뭐 프로 아마추어 얘기하는 것 자체부터가 아마추어인 거죠. 그게 아마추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장비가 문제가 아니란 소리죠. 아니, 누구는 뭐 마이크랑 뭐 장비 이렇게 해가지고 할 줄 몰라서 안 하나? 원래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이 생 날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나 레슨 받으려고 하는 분들은 그런 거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서 올려드리는 것 뿐이에요. 보컬 트레이닝 채널에서 장비 얘기 나오면 그냥 거르시면 돼요, 여러분들. <laughs> 특히나 마이크 대고 하면 그 사람의 원래 성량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굉장히 다 문제가 될 수 있고, 뭐 내가 프로 수준으로 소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그냥 뭐 여러분들 코인 노래방 이런 데 가셔도 알 수가 있는 건데, 뭐 이런 영상에서까지 뭐 그런 소리 들을 필요가 있냐는 거죠. 생 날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여러분들. 그리고 제 노래 이렇게 막 악플 달고 이러시는 분들, 뭐 요새는 많이 안 달리긴 하지만 뭐 그분들이 또 이 영상을 지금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제가 뭐 님들 마음에 다 들려고 노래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건 알고 계시면 좋겠고, 이거는 뭐 저뿐만이 아니고 사실 노래하는 사람들, 가수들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제가 이제 곧 말할 가수들 분석을 안 하는 이유랑 똑같거든요. 이거는 제 노래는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뭐 이렇게 레슨을 위해서 그런 용도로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드린 거긴 하지만, 뭐 커버 영상을 올리거나 이런 채널이라면 틀리겠죠, 당연히. 근데 뭐 제가 뭐 그런 걸 하는 건 아니니까 모든 사람 마음에 들 수 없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노래는 감동과 이런 순수함이 있어야 하는 거고, 제가 레슨할 때 그런 걸 굉장히 강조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걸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굉장히 좀 순수하게 올려드리는 것 뿐이거든요, 노래를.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왜 뭐 가수들 분석을 안 하는 이유랑 무슨 관련이 있냐. 일단 제가 뭐 이렇게 영상을 만든다고 해서 뭐 유튜브에 가수들 분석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분들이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뭐 그분들은 그분들의 컨텐츠를 하는 것 뿐이니까 뭐 자기들이 좋아하는 걸 그냥 하는 것 뿐이니까 뭐 그분들이 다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이건 그냥 뭐 제 생각일 뿐이에요. 제가 가수 분석을 안 하는 이유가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가수 분석을 할 때 굉장히 뭐 순화해서 굉장히 조리 있게 이렇게 말을 하겠죠. 자, 그런데 가수도 인간이잖아요, 여러분들. 가수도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은 선상에 서 있지 않은 것 뿐이지 노래하는 사람들이고 굉장히 대중들 앞에서 우리보다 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 같은 이렇게 개인 유튜버가 하는 생각보다 더 어려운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게. 자, 가수 분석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제 노래를 보면서 댓글 다는 것하고 별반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도 어차피 개인이고 가수 분석을 해서 막 올려. 근데 요새 또 유튜버가 굉장히 또 퍼져가지고 많이 보잖아요. 가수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뭐 가수들 분석을 한다고 하면은 특히 저 같은 경우가 뭐 좋은 얘기만 하겠어요? 아니에요. 엄청 나쁜 얘기를 많이 하겠죠. 그걸 뭐 돌려서 이렇게 좋게 얘기한다고 해도 저는 굉장히 백지 상태로 보기 때문에 이게 또 트레이닝을 계속 이렇게 많이 하다가 보면은 어떠한 사람이 뭐 그게 가수더라도 어떠한 사람이 노래를 할 때 어떻게 하나의 이런 걸로만 보진 않아요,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불러서 괜찮은 노래가 있고 이렇게 불러서 괜찮은 노래가 있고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떠한 이렇게 봤을 때 하나의 좋은 점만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거를 제가 막 영상으로 아는 듯이 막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봐. 그 가수분이 기분이 좋겠어요, 여러분들? 좋은 내용이더라도 기분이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가수 분석은 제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좋은 컨텐츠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뭐 예전에 박효신 씨에 관해서는 간혹 영상 많이 올리긴 했는데, 근데 뭐 박효신 씨의 노래를 가지고 뭐 분석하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제가. 요새 레슨을 할 때 박효신 씨의 요새 부르는 발성이나 이런 게 지금 처음 고음 들으시는 분한테 굉장히 좀 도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박효신 노래를 많이 추천드리긴 하는데, 뭐 노래가 어떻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말하진 않죠. 그러니까 예를 하나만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뭔가 어떠한 가수가 노래할 때 발음이 굉장히 안 좋게 들렸어. 근데 그거를 내가 막 영상을 가지고 막 그걸 가지고 막 깠어. 근데 알고 봤더니 그 가수는 그 발음을 그렇게 안 해도 원래 되는 사람이었고, 아니면 뭐 이제 그렇게 발음을 함으로써 조금 더 좋은 뭔가 이런 데서 커버할 수 있는 장점이 하나가 뭔가 나온다던가 뭐 이런 거였어. 근데 그걸 내가 까버렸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옛날에 노래할 때부터 여러분들 가수라는 사람들도 완벽한 게 아니에요. 장점이 단점을 딛고 올라가서 잘 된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냥 자기의 팬을 모으고 그걸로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노래를 더 많이 오래 하고 그런 것 뿐이지, 저 같은 한낱 개인이 그 가수분이 그렇게 노래를 해서 그렇게 올려놓은 거를 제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분이 그렇게 노래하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잖아. 박효신 씨가 굉장히 얇은 목소리로 노래를 하는데 막 가성 같다고 해서 그런 문제가 전혀 없죠. 왜냐? 우리는 그 박효신 씨가 굉장히 강하게 노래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오히려 오 최고, 오 잘한다 이런 말을 많이 해주죠. 그러니까 가수 분석이라는 거는 굉장히 그 가수의 상성과 맞으면은 뭐 굉장히 재밌고 좋은 컨텐츠가 될 수 있지만 사실상 그렇게 좋은 컨텐츠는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수 분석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크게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그 가수한테 이렇게 댓글을 다는 것과 마찬가지 그런 거기 때문에 뭐 그 가수가 정말 잘하면은 굉장히 잘 떠서 팬이 많겠고 안 되면은 안 되는 거고 뭐 그런 거겠죠. 제가 그런 거 신경 쓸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를 보면서 노래 잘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겠지만 그건 고음에 맞춰서지 제가 봤을 때는 노래 잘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저음이 전부 다 고음에 맞춰서 소리를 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보컬 트레이너는 노래를 잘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그 예전에 저 어렸을 때는 그 예전에 제가 이렇게 영상 만들었다가 이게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지웠었거든요, 저는. <laughs> 그 예전에 보컬 트레이너 여러분들 노래를 못해도 이렇게 강사를 하거나 교수를 하거나 뭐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예전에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실용음악과 보컬 교수하면은 보컬로 교수할 정도면 노래 정말 잘하는 거 아니야? 정말 진짜 너무 잘하겠다 생각을 하고 막 그렇게 막 꿈이 있었는데 <laughs> 보컬 교수님들 노래 너무 못하는 거야. 근데 그 교수님들 자체에서도 뭔가 이렇게 사연이 있어요. 자기는 노래를 못하지만 이렇게 뭐 오디션으로 뭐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겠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뭐 굉장히 선하고 좋은 에너지만 이렇게 영향받게 해가지고 그 자라나는 가수가 굉장히 좋게 자라게 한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뭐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여러분도 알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그 가수들의 보컬 강사나 트레이닝 했던 분들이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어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뭐 유튜브, 여러분도 유튜브만 보시지 마시고 굉장히 큰 보컬 학원들 밖에 좀 있는 학원들 보시면은 그 보컬 학원 강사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뭐 원장님들도 마찬가지고 노래를 생각보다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노래를 정말 이상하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 사람들한테서 배웠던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잘 돼 있단 말이야. 굉장히 유명한 가수 뭐 굉장히 잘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뭐 그걸로 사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그분들도 사실상 이렇게 스킬적인 면에 대해서 이렇게 전수를 했을 때 그 사람이 도움이 된다고 하면은 이 사람한테는 이 사람이 굉장히 좋은 강사나 선생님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악용해요. 어디서 악용하냐? 유튜브에서 악용합니다. 유튜브에서 정말 노래 하나도 없는데 이거 말로만 해가지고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봤는데 뭐 수강생분들 아무런 결과도 없는데. 그러니까 요새는 이러한 상황도 있기 때문에 보컬 트레이너가 노래를 조금 잘 해야 되는 것도 맞다. 보컬 트레이너가 노래를 좀 더 잘해야 되는 것도 맞다라고 요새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 그러니까 들었을 때 이렇게 가수 같은 감성이 나올 정도로의 뭔가 그런 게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 요새는 정말 그 저희 레슨 받으러 오신 분들이 다 말씀해 주시지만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새는 보컬 트레이너도 조금 노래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말 나온 김에 이 얘기도 조금만 더 하고 갈게요. 예전에 저 유튜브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유튜브가 굉장히 크지 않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없었지만 지금 유튜브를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보컬 트레이닝 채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걸 제가 지금 알고 있는데 쓸데없이 어그로 끌면서 사기치려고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런 부류는 유튜브 보시면서 다 거르세요. 그냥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차피 레슨생을 끌려고 하거나 어그로를 끌려고 그런 영상들을 만든다는 거 알지만 이런 거 있어요. 유튜브의 보컬 질서를 바로 잡으러 왔다. 유튜브 고음에서 벗어나라. 이러면서 괜히 자기는 뭐 제대로 하는 것 마냥 뭐 까면서 시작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뭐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변종 괴물이야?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다 똑같이 트레이너들이에요. 오히려 채널수 모으면서 그 본인들보다 더 잘 된 사람들이고 지들도 이제 유튜브 할 거면서 꼭 그렇게 글을 올린다. 예전에도 그런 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분은 채널이 좀 커지고 나서 영상을 지우셨더라고. 근데 요새는 그런 영상들이 조회수가 더 안 나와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히려 더 같은 보컬 채널들이더라도 굉장히 참신하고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구독자 빨리 모시는 분들도 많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렇게 어그로를 끌어서 만드는 사람들 영상을 보면은 역시나 <laughs> 똑같다. 다른 게 없어요. 어차피 자기들이 까는 사람들이랑 레슨을 똑같이 하고 있으면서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거지. 그건 사기예요, 여러분들. 그런 사상을 갖고 영상을 올리는 사람들의 모든 영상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소리죠. 아, 그러면 뭐 영상에서 뭐 나는 뭐 다른 사람들 안 깎아내렸냐 뭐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깎아내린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저희 예전에 그 유튜브 채널 많이 오르기 전에 예전에 그 믹스보이스 하지 마세요 그런 영상에서부터 이상하게 막 가성에서 막 만들려고 이상하게 레슨 받고 와가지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도 많고, 그분들은 정말 그렇게 잘못 배우시다가 그렇게 해서 안 되다가 저희 학원에 오셔가지고 뚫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제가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이 봐왔고, 저희 영상을 보시고 찔리시는 분이 있다면 그 사람이 사기꾼인 거예요. 뭐 사람들마다 연습하는 기간에 따라서 그런 게 다 틀리겠지만 무조건 뭐 영상이나 뭐 보기도 전에 뭐 고음 빨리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절대 배우지 마세요. 그냥 거르시면 돼요, 그런 분들은. 지금 요새 하도 이제 저 같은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좀 이렇게 되게 큰 학원들도 뭐 사람마다 틀리다고 하거나 기간에 따라 다 다르다고 말하거든요. 근데 뭐 보기도 전에 뭐 고음은 무조건 빠른 시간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밑밥 깔고 가는 사람들은 그냥 거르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니 그렇게 당해보고도 모르시겠어요? 하면 안 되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만 제가 얘기를 해서 올려드리는 것 뿐이지 뭐 어디를 뭐 찝어서 얘기한다거나, 왜냐면 그렇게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도 다시 잘 배워서 나중에 다시 잘 가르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만이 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예전에 그 가성에서 막 진성 만들라고 했던, 뭐 제가 영상으로 이름 말 안 하겠지만 저도 뭐 그런 사람들 이름 많이 들었으니까 그런 분이 계시는데 지금 그분이 가르치는 거 보니까 그런 얘기를 안 한대요. 이제 가성에서 뭐 진성을 만들라 뭐 그런 소리는 이제 안 한대요. 뭐 그런 영상도 다 없앴다고 하더라고요. 이분이 그럼 나쁜 분일까요? 아니에요. 저는 이런 거는 좋게 봐요. 왜냐면 자기가 예전에 잘못 가르쳤던 거를 알고 어찌됐건 뭐 지난 시간이 어쩔 수 없지만 보컬이라는 게 여러분들 즐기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부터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그 사람들이 변할 수가 있는 건데, 근데 그걸 끝까지 계속 몰고 가면서 <laughs> 가성에서 진성 만들려고 이런 건 굉장히 문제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요새는 그렇게 하지 않고 제대로 해도 더 빠르게 더 좋은 방법으로 건강하게 고음을 뚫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저에 대해서 이렇게 뭐 유튜브 영상을 만들거나 뭐 방송을 하는 것도 아니니까 항상 이렇게 영상만 올려드리는데 저에 대해서 얘기 조금만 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뭐 이번 영상 어차피 그러려고 만드는 거니까. 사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 악플 달거나 뭐 이런 이렇게 뭐 댓글 막 쓰시는 분들이 제가 그냥 이렇게 노마이크를 이렇게 올려버리니까 그냥 하는 줄 아는 거지. 그러니까 뭐 장난하는 줄 아는 거지. 그리고 어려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그건 감사합니다. 그건 감사드리고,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이가 어리지 않거든요, 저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 때 뭐 아이돌 연습생으로도 있어봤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알고 있는 뭐 디지털 싱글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오디션을 통해서 이렇게 작곡가랑 뭐 앨범을 낸 경험도 있어요. 앨범을 낸 경험도 있고, 음실련에도 가입돼 있죠. 음악 실연자 협회 뭐 이런 것도 가입돼 있고, 네이버 같은 데도 제가 제 프로필을 올릴 수 있었는데 저는 안 했어요. 그런 거 굉장히 올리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던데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감흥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실용음악과 입시에도 합격해 봤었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사재기 제안도 받아본 적 있어요. 행사나 축가 같은 경험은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 이렇게까지도 경험이 있지만 노마이크로 올리는 건 다 이유가 있다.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부스를 이렇게 새로 하면서 좀 이렇게 좀 그동안 레슨과는 좀 색다른 이야기를 좀 많이 해드렸고, 뭐 저의 얘기도 많이 해드렸고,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저희 채널을 보시면서 이렇게 좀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고요. 제가 예전에도 이런 영상 한번 올렸던 적이 있었는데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예전에 한번 삭제를 했었거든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이렇게 레슨 영상과 비포 애프터와 뭐 노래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